우리 두 절인데요. 우리 찾으신지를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이전에 어, 우리 한 작년인가요? 어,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우리 야유회 갔을 때 우리 안홍익 성도님이 어, 문제를 하나 내신 것이 생각나요. 성경에는 어, 천당이라는 표현이 있을까요? 라고 말씀해 주신 생각이 나네요. 천당, 천국에, 아, 천국에, 어, 성경에는 천당이라는 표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천당. 없으니까 제가 이 말을 하는 거죠. <laughs> 천국에, 천국이래요, 자꾸. 어, 성경에는 천당이라는 표현이 없어요. 천당. 우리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최권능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던 이 천당이라는 표현이 없어요. 중국 성경에는 천당이란 어, 당, 모일 땅을 써가지고 모이는 곳이라고 하는 표현을 어, 쓰고 있는데 천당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어, 굳이 에, 말씀을 드리면 이 천국이라고 하는 표현은 물론 어, 성경의 표현이 있지만 마태복음에는 이 천국이라는 표현들이 어, 대부분 많고 대부분 성경은 어, 천국이라고 얘기할 때 그것을 하나님의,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으로 천국을 소개하고 있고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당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성경 육십육 권에서는 천당이라는 표현보다는 또 천국이라고 하는 이 표현보다는 대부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이 천국을 대부분 성경은 소개하고 있고 주로 마태복음에는 네 번이나 걸쳐서 천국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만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즉 이 천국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적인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미래적인 표현이 있다. 이 두 가지 양면성을 모두가 갖고 있다. 현재적인 표현으로 대부분 쓰고 있는 이 표현은 천국은 다스림을 받는 곳, 통치권, 다스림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고 있어요. 이제 천국은 어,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찬송가 어, 사백 몇 장 했죠? 주와 동행하는 것, 뭐 제가 빼놔가지고 나의 영원하신 기업 사백 몇 장이죠? 어, <laughs> 사백삼십오 장. 그 밑에 사백삼십팔 장은 어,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어, 하늘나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러니까 통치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통치권, 또, 어, 또 다스림. 어, 그분이 동행하면서 그분의 통치를 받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 어디나, 그것이 초막이든 궁궐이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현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사는 우리들이 결국은 어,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어, 이 땅에 도래될, 또 어, 우리가 앞으로 임하게 될 그 영원한 천국을 미래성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렇게 두 가지 양면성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지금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과 예수님의 통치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요. 내 안에서 내가. 그러면 나는 내 안에서 뭐가 임하는 거죠? 그렇죠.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또 예수님과 늘 동행하려고 하는 그 몸부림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만을 사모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 교회가 걸어간다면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개념을 꼭 잊어버리지 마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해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이, 이 모습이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아유, 이 험한 세상 빨리 <laughs> 어떻게 해요? 빨리 어떻게, 나는 막 살면서도 빨리 이 세상을 어떻게 되고 우리가 영원히 이 말 저 천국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근데 저 천국만 바라보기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야 되는 목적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요셉은 이렇게 얘기해요. 요셉이 오늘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라고 얘기해요. 그들이 가까이 왔으니 지금 요셉을 형들이 애굽에 팔았죠. 동생을 팔았어요. 그런데 요셉이 형들의 팔림에 넘어가서 애굽에서 어떤 생활을 합니까? 여러분, 노예 생활을 해요. 그 당시에 노예는 사고 파는 물건이에요. 그 어린 요셉이 다른 나라 이방에서 사고 팔리면서 노예 생활을 하고 또 감옥 생활을 하면서 그가 얼마나 형들에 대한 마음이 여러분 좋지 않았겠습니까? 형들이 그 요셉 앞에 나타나면 요셉은 인간적으로 그 형들을 어떻게 가만 안 두는 거죠. 그런데 그 절호의 찬스가 왔어요. 오늘 창세기 사십오 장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형들이 흉년이 들어서 자기 발 앞에 엎드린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자신을 노예로 팔고, 여러분 보세요. 우리를 누가 캄보디아에 지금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지금 뉴스에 나오는 그 캄보디아에서 죽다 살아다 나가 빠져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나를 누가 판 사람이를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럼 내가 한국에 왔어요. 그럼 신고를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조치를 취할 거잖아요. 근데 요셉이 지금 그런 입장이라는 거예요. 이제 힘을 가졌어요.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형들이 그 자신의 앞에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요셉의 마음이 그냥 의인이 아니에요. 요셉도 사람이에요. 그 형들이 무릎 꿇고 자기 앞에 엎드렸다라고 얘기해요. 오늘 사 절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다. 당신들이 애굽에 뭐라고 얘기해요? 판자다. 잊어먹지 않았어요. 당신들이 나를 어떻게 했는지 잊어먹지 않았어요. 당신들이 판 나, 당신들의 동생 이 요셉이다 라고 얘기해요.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팔았다. 판자다. 오 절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뭐라고 얘기해요? 팔았다. 잊어먹지 않아요. 사 절에도 당신들이 나를 팔았고 오 절에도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보십시다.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나를 누가요? 하나님이 보내셨다. 당신들이 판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누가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즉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것은 애굽에서 지금 요셉이 누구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자기의 인생의 주권을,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먼저 당신들보다 보내셨다. 하나님의 주권, 주권이죠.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지금 요셉은 그 애굽에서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애굽에서 옥살이, 노예살이 하면서 힘들기는 힘들었지만 그곳에 무슨 뭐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요셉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왜냐하면 내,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이곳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았던 요셉의 모습을 성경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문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선택하셨습니까? 아, 나 대한민국에 태어날 때 부모님, 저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해주세요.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죠. 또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이 부모를 선택하셨습니까? 여러분 태어날 때 자녀를, 여러분의 자녀지만 여러분이 선택하셨냐고요. 여러분, 저는 뭐 외모에 늘 자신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 <laughs> 외모를 우리가 선택했냐고요. 여러분, 나의 기질, 기질, 나의 기질. 저도 나의 기질을 제가 선택하지 않았어요. 어떤 분은 부자로, 어떤 분은 가난한 자로, 어떤 분은 건강한 자로, 어떤 분은 연약한 자로. 여러분, 그거 우리가 선택했습니까? 저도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때로는 부자로, 때로는 가난한 자로, 때로는 연약한 자로. 그런데 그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인정할 때 그곳에 뭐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요, 나다운 게 제일, 내가 나다운 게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는 거예요. 나 왜 이러지? 나 왜 이렇게 살아? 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드셨구나.
너가 너다운 거, 우리가 우리다운 거를 인정하고 살아갈 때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다. 우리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덴에 각종 좋은 것을 많이 만드셨죠. 여러분 독수리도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독수리 다음에 뭘 만들었을까요? 독수리보다 약한 참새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장미꽃도 만드시고 호박꽃도 만드셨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만드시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기 좋았더라. 독수리도 만드시고 참새도 만드시고 장미꽃도 만드시고, 죄송해요, 호박꽃은 예쁘지만 호박꽃도 만드시고 보기 좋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보기 좋았더라, 다 보기 좋았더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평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어디에 가치를 둬요? 아, 독수리는 우월한 거야. 참새는 약한 거야. 장미는 향이 좋아, 예뻐. 호박꽃은 못생겼어. 하나님 모두가 다 보기 좋았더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독수리는 힘이 있어, 독수리는 멋져, 참새는 약해. 그 누구의 판단인 거예요? 우리의 판단이죠. 장미꽃은 예뻐, 호박꽃은 예쁘지 않아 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주권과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주권하시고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인정할 때 나는 나야, 너는 너고 우리는 우리야. 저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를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인정할 때 그곳에 가장 아름다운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것이라 라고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라고 요셉은 이렇게 지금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만드신 모든 주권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꼭 우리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할 때 헬라어로는 바실레이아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히브리 말로는 말쿠트라고 하는 것인데, 말쿠트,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표현할 때 그래요. 이거는 뭐 공부한다는 식으로 얘기, 얘기, 외웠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리아, 그 다음에 히브리 말로는 말쿠트. 이 말쿠트는 하나님의 나라하고 똑같은 말인데 다스림, 그 다음에 통치, 이것이 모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마지막입니다. 결론이에요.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뭐라고 써있냐면 이렇게 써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어, 벗으라. 이것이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어, 양을 치는데 여러분 가시 어, 떨기나무예요. 그러니까 떨기나무 꽃이라고 얘기해요. 가시라고 표현은 없는데 떨기나무 이 나무에 어, 불이 임했어요. 근데 대부분 나무에 불이 임하면 대부분 나무가 타잖아요. 근데 이 불이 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이 꺼지지 않아요. 근데 그 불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이곳은 어, 거룩한 곳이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여러분 보십시다. 모세가 신을 벗었기 때문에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된 것입니까? 아니죠. 너무 쉽죠. 국어사전으로 표현한, 왜 그, 그곳이, 그 광야가, 양을 치는 그곳이 왜 거룩한 곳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거기 누가 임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 그 광야가 무슨 거룩한 곳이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곳에 거하시, 거룩하신 하나님의 통치가 있기 때문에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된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루도 살아갈 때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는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가정에서 혹은 누구를 만나든 혹은 직장에서 혹은 교회에서 오늘 말씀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는, 그래서 내가 죽어서 영원히 갈 그 천국에 그 땅을 소망하며 내가 이 가정 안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가는 곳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동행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이뤄가는 귀하고 복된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